승무원 입사하고 나서 성형수술을 해도 되냐고 너무 진지하게 어떤 분이, 구독자분이 질문을 하셔서 제가 답변을 좀 정성스럽게 달아드렸는데
음. 음.
음.
뭐 승무원 입사하고 승, 성형 많이 하잖아.
성형 뭐 아니 성형하는 거는
많이?
많이는 아니고 하는 사람
할 수는 있죠.
하는 건
하는 사람.
어, 어, 어.
괜찮지. 근데 성형한 게 너무 티나는 상태로 비행을 하면 안 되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이 문제는 휴가잖아요. 그러니까
그렇죠.
그쵸.
휴가가 좀 길어서 내가 성형수술하고 뭐 사실 다 거의 좀 회복이 돼서 티가 안 났을 때
응, 응.
음, 비행을 하는
음.
비행하면 되는
거 그거는
음, 음,
거지.
상관은 없지.
음.
어, 내가 아는 지인 하나는 하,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<laughs> 가슴 수술을 했대요.
아,
음.
아. 네.
그랬는데 이제 다 문제가 없이 뭐 한
음.
음,
좀 쉬었어. 그래서 이제
음, 충분히.
음,
자기는 괜찮, 어, 자기는 충분히 괜찮다 생각하고 이제 비행 듀티를 나왔대요.
음, 음, 음.
음. 근데 딱 하는 말이 가장 큰 문제가 하나 있었대.
음.
팔이 하나.
아, 겨드랑이를 찢었나
여기, 어,
아.
보다.
여기를 한대는데 나 몰랐는데 여기를
아, 아, 너무 이렇게 안 가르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.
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 그렇게 한대.
아, 겨드랑이를 했나 보다. 음.
거기를 수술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
음.
음.
저희는 높은데 손 닿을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.
오버헤드 빈, 내 말 오버헤드 bin 체크도
그래.
어.
해야지, 손님 짐도 올려줘야지, 내려줘야지.
아,
너무 아프대요. 힘들어갖고 자기 진짜
어.
죽을 뻔했구나.
그럴 줄은 어 그럴 줄은 몰랐대.
아.